새해 첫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지난해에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올 한 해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모두들 진리의 말씀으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첫날 사도 요한의 말씀으로 큐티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요한복음은 세베대의 아들이며 제자 중 제일 먼저 순교한 야고보와 형제인 사도 요한이 쓴 글입니다. 요한복음이 기록된 시기로는 공관복음이 모두 완성된 이후로 보아 에이디 칠십 년경으로 추정하기도 하며 또는 요한이 밧모섬에 갇히기 전으로 보기도 하는데 확실한 연도는 추정하기는 어렵지만은 에이디 팔십오 년에서 구십 년경으로 보는 것이 가장 유력합니다. 사도 요한은 독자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시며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밝히 증거하기 위하여 복음서를 기록하였습니다. 당시 기독교를 대적하는 유대교인들이나 이방 사상으로부터 복음을 보호하고 변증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가나의 혼인잔치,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온 니고데모, 그리고 수가성의 여인 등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하여 확실하게 증언합니다. 첫 번째 단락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다. 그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으니 그가 없이 창조된 것은 하나도 없다. 창조된 것은 그에게서 생명을 얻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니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리기 위하여 요한은 예수님은 천지가 창조되기 이전부터 계신 하나님이심을 가장 먼저 알려줍니다. 본문에서의 태초에는 아르케라는 용어로 이것은 시간과 공간의 시초, 즉 영원 전을 말합니다. 그러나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말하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태초에는 베레시트라는 히브리어로 그 의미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기 시작하신 그 역사적인 시간의 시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이신 예수님은 천지 창조가 시작되기 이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바로 말씀으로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태초에, 즉 베레시트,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이미 예수님은 그 영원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것입니다. 또 혼돈된 땅과 흑암이 깊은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로 움직이신 성령님도 함께 계셨는데 이 세 분을 삼위일체의 하나님이라 부르는 것입니다. 삼위일체에 대하여 여러 가지 모양으로 해석을 하기도 하지만은 인간의 이성과 경험으로는 완벽하게 분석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이 세상에는 공기나 바람처럼 그 존재를 믿지만은 그 실체는 볼 수 없는 영적 세계가 존재합니다. 모든 종교는 이러한 영적 사상을 기본으로 땅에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유대교와 기독교는 이 땅의 사람들이 만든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신들이 말하지 못하는 천지 창조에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태초 시작부터 명백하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도 구약과 일관된 흐름으로 태초에 만물이 지어지, 지어지기 이전부터 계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이야기로 복음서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분은 말씀으로 계셨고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세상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으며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 만들어진 것은 단 하나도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분 안에는 생명이 있어서 사람들에게 생명의 빛이 되어 주십니다. 이 생명은 영원한 생명, 즉 영생을 말합니다. 이러한 영원한 삶을 방해하여 가로막는 어둠의 세력, 즉 죄악된 세상은 이 빛이 비추어도 깨닫지 못합니다. 바로 복음을 깨닫지 못하는 죄악된 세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생명의 삶을 찾고자 하는 자들은 죄악된 세력에서 벗어나 이 빛을 볼 수 있습니다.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있었다. 그 이름은 요한이었다. 그 사람은 그 빛을 증언하러 왔으니 자기를 통하여 모든 사람을 믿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 사람은 빛이 아니었다. 그는 그 빛을 증언하러 왔을 따름이다. 생명의 빛 되신 예수님이 세상에 오시기 전 하나님으로부터 먼저 보냄을 받은 자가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아이를 낳기에 어려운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아들인 세례 요한을 낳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보다 먼저 이 땅에 와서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그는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났고 자라난 뒤에 자기보다 뒤에 오실 그리스도를 증언하였습니다.
그는 자신보다 예수님이 늦게 오셨지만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이라고 확신하며 증거했습니다. 유대 백성들은 사백 년 만에 광야에서 외치는 세례 요한을 보자 자신들이 믿는 구약 성경에서 예언한 그 선지자인가 생각하고 광야의 세례 요한에게 몰려왔지만은 그는 자신은 뒤에 오실 예수님의 신조차 들고 다닐 자격이 없는 자임을 밝히 말합니다. 이처럼 세례 요한은 생명의 빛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증언하러 먼저 보내심을 받은 자이며 우리들 또한 하나님의 뜻으로 이 땅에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생명의 빛이 내 마음속을 처음 비추어 준 날을 기억하십니까? 그 빛이 지금도 여전히 나를 비추어주고 있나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나요? 나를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요? 두 번째 단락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참 빛이 있었다. 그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고 있다. 그는 세상에 계셨다. 세상이 그로 말미암아 생겨났는데도 세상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가 자기 땅에 오셨으나 그의 백성은 그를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러나 그를 맞아들인 사람들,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이들은 혈통에서나 육정에서나 사람의 뜻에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서 났다. 요한은 말씀이시며 참 빛이신 예수님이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그 빛을 비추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밝히는 것입니다. 그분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자신을 믿는 자에게 어둠의 죄를 물리쳐 주시고 생명의 빛으로 채워주고 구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생명의 빛으로 우리의 영혼이 기쁨을 맛보며 살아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경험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분명 알 수 있게 되잖아요. 사도 요한은 그 예수님이 하늘 보좌에서 내려와 척박한 유대 땅에 오셨는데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배척하였습니다. 유대인들뿐만 아닙니다. 세상 역사 가운데 살았던 모든 사람들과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을 수 있는 복음에 대하여 비난하거나 배척하는 사람들이 빛 가운데 나오는 사람들보다 더 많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이 주어지는데 그 구원의 축복을 거절하는 사람들을 볼 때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그분은 죄악 가운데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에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한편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을 보면은 사도 요한은 예수님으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은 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에게 육신의 어머니를 맡기고 돌아가셨고 요한은 그 말씀대로 예수님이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섬겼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사도 요한은 다른 제자들보다 더 오랫동안 복음을 전하였기에 날이 갈수록 자신이 삼 년 동안 따라다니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심에 대하여 깨달음이 점점 자라나고 확신한 것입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의 비밀을 확실하게 알게 되고 그 깨달음을 우리에게 알리고자 이 복음서를 기록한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참 빛이신 그리스도를 알리기 위하여 어떠한 노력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마지막 단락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말씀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의 영광을 보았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주신 외아들의 영광이었다. 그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였다. 요한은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쳤다. 이분이 내가 말씀드린 그 바로 그분입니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이 나보다 앞서신 분이라고 말씀드린 것은 이분을 두고 말한 것입니다. 그분은 사실 나보다 먼저 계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의 충만함에서 선물을 받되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받았다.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받았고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겨났다. 일찍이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 아버지의 품속에 계신 외아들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려주셨다. 태초로부터 계신 하나님이 육의 옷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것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의 사건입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의 육체를 입고 오셔서 우리들처럼 목마르기도 하시고 피곤하여 지치기도 하셨으며 슬퍼 눈물을 흘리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완벽하게 육체적으로 존재하였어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독생자로서 삼위 하나님으로서 신성의 영광이 가득한 분이었음을 요한은 세례 요한의 말을 들어가면서 더 강력하게 시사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라나면서 부모로부터 자신이 이 땅에서 해야 할 사명에 대하여 많이 듣고 알았을 것입니다. 그의 사명은 주님보다 앞서와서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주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그는 실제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도 하였습니다. 그것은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영이 비둘기같이 내려오는 때에 하늘에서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좋아한다. 그 말씀을, 하늘의 메시지를 듣기도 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육신의 몸을 입으셨지만 그분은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으로서는 그분처럼 은혜와 진리로 차고 넘치는 충만한 분이 있을 수 없습니다. 사실 충만이라는 인간의 단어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기에는 부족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넘치는 은혜와 진리이신 그분이 우리들에게 흐르는 충만함으로 끊임없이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은혜에 은혜를 더하시죠. 모세를 통하여는 율법을 주셔서 죄를 깨닫게 해주셨으나 율법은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어린아이를 가르치는 몽학 선생의 역할을 했을 뿐입니다. 모세가 전해준 율법은 우리가 온전히 지킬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율법을 완벽하게 지켜주신 예수님은 구약시대의 희생제사를 치르듯이 자신이 또 제물로 드리고 우리를 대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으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었으나 은혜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로 인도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었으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마치 아버지를 똑 닮은 아들의 모습에서 아버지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과 같은 것이나 이 말도 완벽한 설명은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의 아들에서 아버지의 모습이 보인다 해도 아들이 아버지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또한 하나님이십니다. 이 진리의 말씀을 인간의 이성으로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을 겸손하게 믿을 뿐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새해 첫날 나는 진리의 말씀에 귀 기울임으로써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기를 다짐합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새로운 한 해를 걸어갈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영원전부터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또한 보내주셔서 나에게 생명의 빛으로 임하여 구원에 이르는 길로 인도하여 주심도 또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이라는 귀한 선물을 받게 되어 또한 감사드리며 이 날들을 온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뜻만을 따르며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